자주 사용하는 전자결재 결재선 저장 방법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룹웨어 안에 전자결재를 선택합니다. 하단에 있는 환경 설정으로 들어갑니다. 상단에 있는 결재선 설정을 누릅니다. 추가 버튼을 누릅니다. 박스가 열리면 대상자를 선택하면 됩니다. 이 관리본부에서 칠 팀을 예를 들겠습니다. 칠 팀의 점장이 결재선을 지정할 경우 알앤디 팀원, 다음 팀장, 관리 칠 팀의 부본부장, 다음은 대표이사 순입니다. 이, 비부, 이 부분이 표준선입니다. 하단에 이름을 기재를 하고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. 화면에 표준선이 지정이 되었습니다. 다음은 인건비 관련된 선을 한번 지정해 보겠습니다. 동일하게 칠 팀으로 해보겠습니다. 아까 만든 표준선에서 인건비 담당자를 지정합니다. 이 관리본부의 경우는 김상범 부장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. 지정이 된 사항에서 이 대상자는 아까 말씀드린 팀장과 팀원 사이로 위치하면 됩니다. 저장선의 이름은 인건비라고 작성했습니다. 동일하게 인건비가 추가되었습니다. 다음은 구매 부분을 해보겠습니다. 동일하게 칠 팀 표준선에서 구매팀의 민경기와 정미겸을 선택하고 해당자의 위치로 옮겨 두시면 됩니다. 저장의 이름은 구매라고 하겠습니다. 자, 저장을 하게 되면 각각의 이름들이 기재되어 저장됩니다. 전자결재를 작성 시에는 결재선 지정을 누르셨을 때 결재선에 저장된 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해당되는 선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등록이 됩니다.
이상 마치겠습니다.